시청자 여러분, 한 번의 클릭이 내일을 바꾸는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일을 바꾸는 오늘 우리는 그 클릭이 열어젖힌 문턱에서 파이네트워크와 메모랩스의 전격 통합이라는 굵직한 변곡점을 마주합니다. 단순한 제휴가 아닙니다. 대규모 사용자를 품은 파이 생태계와 분산 저장, 분산 신원 DID 데이터 지갑 기술로 무장한 메모랩스가 맞물리며 웹3의 심장부, 곧 사용자 데이터 주권이라는 주제를 현실로 끌어내리려는 시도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안내드립니다. 본 채널의 모든 정보는 일반적인 가상자산 관련 소식과 인사이트 제공을 위한 것이며 투자 권유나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가상자산은 변동성이 매우 크고 손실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의사결정 전에 항상 신중히 검토하시고 필요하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 채널은 해당 정보에 대한 법적, 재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이네트워크와 메모랩스 통합의 의미는 두 축으로 요약됩니다. 첫째는 기술적 보완, 둘째는 생태계 확장입니다. 파이는 전 세계적으로 축적된 방대한 사용자 풀과 실제 생활 밀착형 앱 경험을 갖추고 있지만 대용량 데이터의 안전한 저장과 사용자 주도 신원 데이터 관리라는 영역에서는 외부의 전문 레이어가 필요했습니다. 반대로 메모랩스는 분산 스토리지와 DID, 데이터 지갑, 포인트 인센티브 같은 데이터 인프라에 강점을 가지면서도 대규모 리테일 사용자를 품은 대형 플랫폼과의 접점 확장이 과제였죠. 이번 통합 발표는 이 두 과제를 동시에 타개하려는 전략적 선택으로 익힙니다. 구체적으로 메모랩스의 분산 신원 DID, 데이터 월렛, 분산 저장 기술이 파이 생태계에 연동되어 파이 사용자들이 자신의 데이터에 대한 통제권을 갖게 하고 파이 위의 DApp과 서비스들이 안전하고 유연한 데이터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간단한 언어로 풀면 파이 사용자들은 신원과 신용, 접근 권한을 스스로 제어하면서 프로필, 지갑, 토큰, 앱이 생산하고 요구하는 각종 데이터를 중앙 서버에 묶어두지 않고 분산 네트워크에 보관하며 허가된 범위 안에서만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메모랩스는 어떤 팀일까요? 메모랩스는 2017년에 설립된 웹3 데이터 인프라 스타트업으로 본사는 싱가포르 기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블록체인 친화적 분산 저장 layer를 제공하는 동시에 데이터 지갑과 포인트, DID 등 데이터 경제의 핵심 모듈을 서비스하며 미들웨어 및 API를 통해 기존 블록체인들과 연결하는 인터페이스까지 제공합니다. 프로젝트 전개 방식은 글로벌 커뮤니티와의 협업이 중심이며 mainnet 운영, 파트너십 체결, airdrop 및 개발자 생태계 확장에 적극적입니다. 조직 규모는 공개자료 기준 비교적 컴팩트한 스타트업이지만 개발, 운영, 커뮤니티 축이 단단히 맞물려 기민하게 움직이는 구조로 평가받습니다. 파트너십 history를 보면 규제 친화적 금융 인프라를 지향하는 해시키 체인과 3데이터 layer 공동 구축을 추진하며 분산 storage DID와 금융 compliance를 접목한 사례가 눈에 띕니다. 또 분산 AI 프로젝트인 오일러와는 안전한 데이터 저장, 프라이버시 파이프라인과 AI 에이전트 orchestration의 결합으로 데이터, 모델, 에이전트가 유기적으로 순환하는 구조를 실험 중입니다. 하모니와의 협력에서는 체인 native의 데이터를 메모랩스 저장층으로 이관해 신뢰 가능한 데이터 가용성을 제공했고, 메티스 레이어 2와는 transaction 데이터를 메모 storage로 이전함으로써 가스비와 storage 비용 절감이라는 실무적 효용을 입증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public 체인, 레이어 2, 탈중앙 물리 네트워크, AI 관련 프로젝트들과 연동하며 데이터 layer의 범용성과 확장성을 넓혀왔습니다. 이제 통합 시너지를 사용자, 생태계, 개발자 관점에서 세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관점입니다. 핵심은 내 데이터는 내가 통제한다는 원칙의 실현입니다. 파이 계정에 메모랩스 DID가 연동되면 신원, 신용, 접근권이 사용자의 손 안에 들어옵니다. 데이터 제공은 필요 최소한 허가 범위, 내 목적 제한의 원칙으로 통제되고 KYC나 자격증명 같은 민감 정보가 중앙 서버에 묶이지 않습니다. 사용자는 어디에 무엇을 제공했는지, 언제 철회할지, 어떤 보상을 받을지 투명하게 확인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둘째, 파이 생태계 관점입니다. 분산 저장과 데이터 가용성 layer가 안정적으로 붙으면 DApp이 다룰 수 있는 데이터의 폭과 깊이가 달라집니다.
On-chain 프로필의 풍부화, 게임 아이템과 UGC 사용자 생성 콘텐츠 저장, 문서, 자산 증명, mesh 데이터 기반 추천 탐색 등 그동안 중앙화 서버 의존으로 제약받던 시나리오들이 블록체인 친화적으로 구현됩니다. 메모랩스의 데이터 포인트 인센티브 시스템이 연결되면 파이 사용자 활동이 데이터 가치로 전환되고 그 데이터가 프라이버시 보호하에 AI 서비스로 흘러가며 경제적 보상을 창출하는 데이터 인센티브 서비스의 선순환이 가능합니다. 셋째, 개발자, 사업자 관점입니다. 미들웨어와 API를 통해 저장, 권한, 보관, 전달 같은 데이터 고민을 레이어에 위임하면 DApp 개발 속도는 빨라지고 운영비는 줄어듭니다. 중앙 서버 임대 보안 백업 확장성 문제를 데이터 레이어가 흡수하고 개발자는 on-chain logic과 사용자 경험 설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스타트업, 인디 개발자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파이와 메모랩스 통합이 가진 거시적 의미도 짚어보죠. 첫째, 사용자 중심 데이터 경제의 실험 무대가 마련됩니다. 많은 프로젝트가 데이터 주권을 이야기했지만 대규모 retail 사용자와 실사용 DApp이 결합한 실험장은 드뭅니다. 파이의 사용자 기반과 메모랩스의 데이터 인프라가 만나는 순간 우리는 사용자가 자신의 데이터로 가치를 창출하고 통제하는 모델을 실제 트래픽 속에서 시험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웹3 인프라의 상호 보완이 이루어집니다. 블록체인은 거래 정책 토큰 관리에 강하지만 대용량 데이터 저장은 태생적으로 외부 레이어가 필요합니다. 신뢰 가능한 분산 저장과 DID가 붙을 때 on-chain, off-chain 경계가 유연해지고 체인의 가벼움과 데이터의 무게가 균형을 찾습니다. 셋째, 규제 실사용 측면의 신뢰성이 강화됩니다. 금융 영역에서 KYC, 거래 기록, 자산 소유 증명은 필수인데 DID와 불변성 있는 저장 레이어는 감사 가능성과 프라이버시 보호를 동시에 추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지역별 규제 환경에 적응하는 데도 결정적입니다. 그렇다면 로드맵은 어떻게 그려질까요? 단기적으로는 파이와 DID 연결 시범 서비스가 유력합니다. 파이 지갑과 프로필에 메모랩스 DID를 연동하는 알파 베타 release가 공개되고 사용자 가이드와 함께 airdrop 포인트 이벤트를 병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단계에서 핵심은 onboarding 마찰을 줄이는 UX, 권한 부여, 철회 흐름의 명료화, 지갑 프로필 앱 간 데이터 권한 싱크의 안정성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저장 기반 DApp의 확장이 가시화됩니다. 문서 증명, on-chain 프로필 리치미디어, 게임 아이템, UGC, 보관 개인 데이터 금고 같은 서비스가 등장하고 개발자 toolchain과 미들웨어가 안정화되면서 API 품질과 가용성이 올라갑니다. 데이터 포인트 인센티브 연동으로 사용자 활동, 보상 메커니즘이 정교해지고 AI 서비스와의 안전한 데이터 파이프라인도 표준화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데이터 경제의 구조가 바뀝니다. 사용자가 데이터 생산자이자 권한 관리자이자 수익자로 서게 되면 파이는 단순 코인 생태계를 넘어 사용자 데이터 경제 플랫폼으로 positioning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파이의 토큰 설계, 수수료 모델, 데이터 보상 정책은 시장의 실제 사용 패턴을 반영하며 점진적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첫째, 투명성과 중앙화 우려입니다. 파이는 운영 토큰 정책 중앙화 이슈로 비판을 받아온 이력이 있습니다. 데이터 인프라 통합 과정에서 아키텍처 권한, 모델, 감사, 결과, 거버넌스가 충분히 공개 검증되지 않으면 사용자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둘째, 규제 개인정보 이슈입니다. DID와 데이터 보관은 각국 법제와 민감하게 맞닿습니다. 목적 제한, 데이터 최소화, 보유 기간, 삭제 정정 권리 등 GDPR 유사 원칙을 만족하는 기술 프로세스 설계가 필수이고 지역별 데이터 이전 규정도 세심히 준수해야 합니다. 셋째, 채택 속도 격차입니다. 기술이 가능하다고 곧 사용이 따라오지는 않습니다. 개발자 생태계에 충분한 문서, SDK, 샘플 support가 공급되고 사용자에게는 명확한 효용과 손쉬운 onboarding이 제공되어야 합니다. 기대와 현실의 속도차를 인식하고 단계적 성공 사례를 축적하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협업의 상징성은 분명합니다.
파이가 가진 대규모 사용자 풀과 메모랩스의 데이터 인프라가 결합하면 토큰 가격이라는 단기 신호를 넘어 실제 사용자 경험의 질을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생태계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프로필 DID 적용, 데이터 기반 보상, 프라이버시 보존 AI 활용, 신뢰 가능한 문서 자산 증명 같은 실사용 사례가 하나씩 쌓이면 파이는 웹3가 오래 약속해온 사용자 데이터 주권의 실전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성공의 관건은 간단합니다. 첫째, 구현의 성실성, 화려한 백서가 아니라 작동하는 제품. 둘째, 운영의 투명성 권한과 데이터 흐름이 누구에게나 이해 가능할 것. 셋째, 보안과 감사, 암호화, 접근 제어, 로그, 감사 보고가 주기적으로 공개될 것. 넷째, 사용자 가치 내 데이터가 나에게 실질적 보상과 편익을 가져올 것. 마지막으로 요약합니다. 오늘의 통합 발표는 파이 생태계가 사용자 중심 데이터 시대로 한 발 더 들어가는 출발선입니다. 파이는 사용자 기반과 생활형 DApp, 메모랩스는 데이터 레이어와 DID, 인센티브 라우팅을 제공합니다. 양자가 만날 때 우리는 중앙화 편의성과 탈중앙 신뢰성 사이의 오랜 딜레마를 사용자 선택이라는 해법으로 풀 수 있는지 시험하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프로필, DID 연동, 저장 기반 DApp의 등장, 데이터 포인트 보상 모델, 규제 친화적 문서, 자산 증명, 프라이버시 보존 AI 파이프라인, 그리고 정기적 보안 감사와 거버넌스 개선이라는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확인해야 합니다. 이 여정이 성공한다면 웹3는 구호를 넘어 실생활의 표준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오늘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성장해주세요. 더 깊이 있고 검증 가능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